밥이요?
예.
아, 그거 벌써부터 엄청 신났네요.
어, 신났죠?
아, 와이어줄 길게 해주셨네, 이렇게.
예, 길게 해놨죠.
아, BOB 밥.
네, BOB 맞아요.
아, 이 이런 소리 내더라고요.
좋아서 막,
이 좋아가지고 이. 오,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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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교가 많아. 이 몇 살, 이게 몇 살이에요?
애교가 엄청 많아, 걔. 5살.
5살이요? 아, 자, 이거 먹어볼래?
밥.
얘가 지금 제 몸에서 개 냄새가 많이 날 거예요. 제가 하도 개랑 많이 놀러 다니는 사람이라
아, 그러니까 냄새가 나는 걸 느끼는구나. 얘.
지금 온갖 개, 고양이 냄새가 잔뜩 나니까 엄청 지금 신기해가지고.
간식, 간식. 아이고.
밥, 밥. 제가 택배 다니면서 이렇게 개들 못 먹는 애들 간식도 주고 밥도 주고 밥처럼 이렇게.
네. 좋은 일 하시네요.
아,
아, 그럼 우리 친구들한테도 다 소개해야 되겠네.
아, 감사합니다.
예, 그러면. 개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이 오기 때문에 얘 이뻐하는 사람들이 엄청 많아갖고, 응.
예. 아, 그래요? 아, 그래요? 아,
아유, 뭐 완전 여지껏 보던 것보다 최고 난리다, 난리야.
밥
<laughs> 냄새 나는 것 때문에.
지금 몸에서 온갖 개 냄새가 신기할 거예요, 엄청.
예. 그러니까 막 뺑뺑 돌리고 달달 떠네.
예.
막 너무 좋아갖고.
예. 예. 아, 얘가 근데 원체 사람을 좋아하네요.
예, 얘는 완전히 애완견 같이.
<laughs> 막 뽀뽀하려고 그래. 빠. 얼마나 저기 애교가 많고 이렇게 오야. 이게 막 몸을 막 비비고 막.
얘는 막 몸 갖다 바짝 들이대고 막 돌려갖고 끌어안고 난리예요.
와. 얘 약간 그 유튜브에 삼용이라는 애가 있거든요.
예.
남피디와 아이들의 그 친구랑 비슷하네. 되게 애교가 엄청 많네.
애교가 많다고 그러더라고요.
와, 오, <laughs> 몸을 그냥 저한테 밀어붙여요.
밀어붙여, 밀어붙여. 한동안 놀았잖아요. 안 그러면 막 계속 쫓아다니고.
아니 이렇게 쾌활하고 이렇게 애교가 많은 진돗개는 처음 <laughs> 돌절구에서밖에 물어.
여기 저 절구 있잖아요.
예.
저거 말고 큰 절구를 있었는데 팔아버렸어요.
예.
무거워서. 그랬더니 물을 안 먹어갖고 저기다가 주니까 먹고 오늘 며칠을 물을 안 먹는 거야.
아. 아, 진짜요?
딴 데다 주니까.
진도에서 5시간 동안 배 타고 서가지고 왔는데 그 돌절구에서 산청에서 예,
아니, 지금 산청에서 여기 산청, 경상도 산청에서 이사 왔거든요.
표현력이 엄청나네.
아, 말도 못해.
자기 그 감정을 표현을 엄청 하네요.
뭐 저기 벌써 신랑 저 밑에서 차 소리만 하면 앓는 소리를 하면서 난리고.
아, 잉 하면서요.
에, 막 아주 앓는 소리를 흉내내고.
아, 와, 이렇게, 오, 일어서 가지고 사람처럼 두 발로 걸어 다니네. 와, 야, 근데 또 보니까 운동은 또 엄청 한 것 같아요.
오늘 최고다, 야. 아유, 이렇게 막
근육이 뭐 산책을 자주 시켜서 그런가?
네. 산책도 시키고 여기 와서는 못했는데 이 체형 자체가 딱 그렇게 돼갖고 산에 가면 뭐 날라다니지.
네. 아, 원래 날라다니겠는데요.
네.
이거 막 우람한데요, 그냥 근육이.
네.
간식을 너무 많이 주면 안 되는데.
안 돼.
요 정도만 주겠다.
이제 됐어, 오늘 땡큐.
아, 그래, 오늘은 이제 간식 그만 먹고 인사하자 이제.
어. 음.
야, 봐봐, 너 왜 이렇게 예쁘냐 진짜로. 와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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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? 응? 이런 거 할까요? 손? 이런 거?
하죠.
아, 손, 손.
해보세요.
지금 정신 못 차리네 그냥. 좋아가지고.
해보세요.
손, 밥, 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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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.
손, 손. 어.
<laughs> 손. 너무 너 이거 이렇게 과격한 손은 아니 이렇게 대단한 손은 처음 보는데.
어떻게 발도 내놓고 손도 내놓고 어떻게 할 줄을 몰라.
<laughs> 엎드려, 엎드려, 밥 엎드려, 엎드려. <laughs> 정신 못 차려.
아유.
얘가 그냥 지금 좋아가지고 아주 그냥 봐봐.
어떻게 할 줄을 표현을 못하는 뭐 다리도 들고 팔도 앞발도 들고.
어떻게 할 줄 모르고 그냥 덜덜덜 떨면서 그냥 다음에 또 놀자. 야, 너 보러 또 와야겠다.
아, 아저씨 바쁘다, 아저씨 바쁘다.
어? 아직 가야 되니까 안녕. 아.